예쁜 여인 지네와 늙은 노인 이무기.
옛날 영종도 운봉리에 부인을 잃은 뒤 혼자 살아가는 농부가 있었어. 자식은 여럿이고 살림은 궁핍하여 매일 밥을 굶다시피 하던 농부는 이렇게 살아서 무엇 하나 싶어 죽음을 결심했지. 그때 한 여인이 어느 대궐 같은 집에 농부를 데려다 놓고 갑자기 사라져 버렸어.
농부가 어리벙벙하여 서 있는데 절세가 한 여자가 방에서 나오며 말했어. 이 돈을 가져가서 오늘 안으로 다 쓰고 들어오셔요.
거지들을 도와주며 돈을 쓰고 집으로 돌아오던 농부는 사흘째 되던 날 머리가 하얀 할아버지를 만났어. 오늘은 집으로 들어가 지금 너와 함께 있는 여인의 얼굴에 침을 뱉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내 손에 죽을 것이다.
집에 돌아온 농부는 여인의 얼굴에 침을 뱉으려 했으나 도저히 착한 여인의 얼굴에 침을 뱉을 수가 없었어. 침을 안 뱉으면 죽지만 차마 그럴 수가 없었어. 농부는 여인의 얼굴 대신 문을 열고 섬돌에 침을 뱉었어.
섬돌에 떨어진 침은 이내 곧 연기를 풍기고 섬돌이 두 쪽으로 갈라졌어. 그때 여인이 농부에게 큰 절을 하며 말했어. 저의 마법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지네고 서방님을 만난 할아버지는 이무기였습니다. 오랜 옛날 저희 둘은 마을의 수호신으로 저는 좋은 일을 하는 반면 이무기는 못된 짓만 일삼았습니다. 저를 시기한 이무기는 저를 마법에 걸리게 해서 서방님으로 하여금 저를 죽이려 하려 했지요. 다행히 서방님이 제 얼굴에 침을 뱉지 않으셔서 이제 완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모든 사정 이야기를 들은 농부는 이 여인과 정식으로 혼인하여 여러 아이들과 함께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다고 해.